아닌데? 어디 가지? 어허, 어디를 갔을까? 스토커 까막? 어디 갔을까? 마등 어디랑 싸우고 있나? 마운록이 털리면 저기 성으로 돌아가거든요. 그걸 기다려야 되나? 천수 갔다가 사이가 안 좋네. 동요는 이제 다 모은 것 같구만. 여포? 여포 근데 땅이 저거밖에 없어서 나한테 줄 땅도 없어. 나한테 줄 땅도 없다고. 한중이다, 한중. 연애 열리고 있다. 가볼까? 누구야? 장기영? 아, 야, 이거 완전 안되겠다. 패스. 패스, 패스. 장로다, 장로. 생긴 거 봐. 장위. 장옥란? 얘 누구야? 어? 잠깐만. 아니, 없는데, 여기에? 아니야, 여기 없는 애야, 얘. 아, 그냥 없는 애인가 보다. 그냥 호신용 저긴가 보네. 에이. 왜 없나 했네. 필요 없어. 답은 여연기다. 숲회로 간다. 숲회. 형부 강적두모. 오, 병력 좋은 거 갖고 있구만. 아, 맞아. 초선 유부녀야.
야, 그게 뭐가 꿀팁이야. 옛날에는 <laughs> 조혼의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16살이면 결혼을 많이 했. 야, 그 옛날이라고 하더라도 파수는 결혼을 못해. <laughs> 뭐. <laughs> 야, 가만히 있는데 10이라니. 원래 10이라는 거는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거는 걸 10이라고 하는 거야. 어? <laughs> 야, 너 왜 시비 거냐? 가만히 있는데 왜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냐? 이게 또 똑같은 얘기야. <laughs> 왜 자꾸 또 이거, 아씨. 부대 크기는 날이 갈수록 커지는데 변명 비워놔야겠는걸. 와, 조조봐. 진짜. 위호위병 조조. 스승 버튼은 아까부터 있네. 여포랑 여포 스승해야지. 스승의 딸과 결혼하는 거지. 깔끔하다. 그것이 또 괜찮지. 연기야 어딨니? 연기야. 충성맹세하러 갑니다. 가볼 거 없어.
빠바바바. 여포가 세력이 약하진 않은데 지금, 그죠? 연기다. 93. 다시 만나서 반갑군 까마이. 창양전방. 얘 여포 지딸이 걱정돼서 그런가 자꾸 이 근처에만 있네 이거. 간다! 두둥. 나 뭐야, 저 영토 하나 준 거 같은데? 풍국? 뭐야? 줬네? 풍국이 어디 있는 거야? 아이씨, 이런 거 주지를 마. 어? 아이, 최전방이잖아. 아, 나 후방에서 꿀 빨라 그랬더니, 씨. 야, 저거는 그냥 맨날 약탈당하는 데 아니야. 아, 최전방 주는 거 보소. 아, 인성 봐. 여포 인성이 이렇습니다. 아. 여포는 도시 하나도 없어. 간의 대부. 이게 하나의 나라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지, 세력만. 그러니까 조정이 있긴 있구나. 그러니까 한 나라 저기 그 황실이라 해야 되나? 예. 그게 있는 상태에서 그 저거 예. 임명은 그대로 하되 그냥 이제 허울 좋은 그런 거. 아, 본건. 예. 그러니까 그렇지. 그 중앙정부가 따로 있으니까 내가 계속 그러니까 그 뭐지? 벼슬을 받는 거겠죠? 좋아. 풍국이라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아, 뭐야, 이거 그냥 발견하는 거 그 역참이 아니네. 역참이 그 역참이 아니었어.
온후 향용병으로 가면 돼. 이제 나 성 먹으면 그 성 내 거예요. 예. 내가 지금 눈독 들이고 있는 게 지금 북해. 예, 북해 지금 약간 눈길이 가거든? 황어령이다, 방금. 흰색 계열로 가볼까, 이번에? 요거 마음에 든다, 이거. 깃발 가졌다, 나 깃발. 예, 깃발. 혹시 그 빈성 있나요? 그런 거 하나 있으면은. 지방할거 세력. 그렇지. 내가 가까운 데를 먹어야 팀원이 도와주니까. 적벽도 열려있어. 나 지금 120명이라 이거 하나 먹을 수 있는데? 여포의 명령에 따라 허사는 반역죄로 기소돼서 마등으로 갔어요. 멀리도 갔네. 적벽대전 할까? 아니면은 그냥 딴 데를 먹을까? 오정, 여기 오정 좋아 보이는데, 오정? 적벽 갈까, 적벽? 적벽을 먹으면은, 만약 먹는다고 하면은 좀 유리해질 것 같긴 해, 근데. 수성하기 좋을 거 아니야, 적벽이면. 아씨. 덤빌 거면 세 마리 한 번에 덤벼라. 귀찮으니까. 난 바쁜 사람이야. 아니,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저 근처에 좀 먹을 만한 데 없나? 지금 요 근처에 있는 지방할거 세력 그 땅이 많지는 않은데, 장안성은 아까 누가 뭐 낭중이나 아니면 교지도 살아있고, 번우, 이주도 있어. 이주는 근데 좀 멀지 않냐? 이주 먹을 거 오정 먹는 게 나아. 아, 적벽 괜찮아 보이는데? 동네? 무슨 동네? 동네 먹힌 거예요, 동네. 색깔이 좀 헷갈리지? 적벽밖에 없다, 적벽. 적벽이나 아니면 오정. 적벽이 나을 것 같아, 근데. 110명? 110명 따위 뭐. 포위.
항복하시오. 아, 안돼. 때려. 아, 뭐야. 야, 이거 진짜 적벽대전이잖아. 아이씨. 연환기에 당했다. 가자. 여기 먹으면 좋은 건지 뭐야 나쁜 건지 모르네. 수송할 때도 이런 식으로 수송한다는 거 아니야? 별로 안 좋겠는데 이렇게 수송하면? 갓객, 갓객, 갓객 앞에 막는 사람 있어 봐야 다 뚫어내야지. 어딜 도망갈라. 도망 튀다 튀다 튀다. 아, 회담 쫓아갔다. 회담. 아, 회담 쫓아갔다. 으아! 설마 내가 혼자서 먹은 성인데 이거 나 주겠지? 옆 허락 맡아야 되거든요. 오씨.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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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 죽는다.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Help me. 안돼. 아. 안 줘도 돼. 그럼 성 대신 딸 달라고 하자. 여영기 달라고 하자. 딸 주든지 성 주든지. 물론 성 주면 딸도 내가 가져갈 거야. 로마병? 야, 로마병 개쎄. 야, 뭐야! 안돼! 망상이 날뛰고 있어! 망상이 날뛰고 있어! 헐.
왕상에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 사망 0? 아, 얘네 무기가 기절무기네. 아, 이제부터 기절무기였어. 다. 올 기절무기. 피해 아무것도 없이 잡았어. 야, 이걸 먹네. 좋았다, 좋았다. 녹슨 쌍추, 우. 아, 좌우가 있구나, 이것도. 적벽으로 보상을 요구한다. 관저. 온후 중갑 극병. 상자 아직 못 여네. 우와. 여기 방도 있어. 야, 잘 돼 있는걸? 이제 집까지 있으니 뭐 여행기 바로 와도 되겠구만. 주겠죠? 아, 병력 좀 넣고 가자. 뭐 설령 안 주더라도 여기 수비를 해야 되니까 차호병하고 정예병만 빼고 다 집어넣는 게. 순병 이거 쓸만한 것 같아. 냅두자. 나머지는 아, 좋아요. 이건 줄 수밖에 없는 게 뭐야 얘. 170 이기면 명성 38. 비 내리는구만. 비 내리는 날에는 여러분 석궁 명중률이 감소합니다. 리얼하죠? 아, 황강도비 수적이네. 아, 야, 이거 센데 얘네. 야, 로마 군대가 여기 있어. 로마군이 여기 있다니까?
고! <laughs> 자기 바로 죽음. 난 니들이 너무 좋아. 데미지 그대로 들어가서. 역시 내 정예병에는 안 되네. 예. 다 도망가기 바쁜 거 보세요 지금. 감히 누구 때리는 거야. 와, 순병 잘 버텨. 라고 하자마자 죽었어. 내 발! 황강도비! 안 된다 이놈아, 내 발. 오우, 씨. 싸워야 돼. 아! 내가 새로 시작한 거야. 이번엔 실수는 없어. 아니, 내가 아직 걱정하는 게 또 하다 계속 또 막히면 어떡하지? 그지? 다 알아보고 해야 되나? 아, 마균이. 왜 이렇게 할게 0 데미지? 아, 설령 근데 퀘스트 안 돼도 그냥 하면 돼요. 예. 그냥 웬만한 거 진행하면서. 레벨업 한 거 봐. 야, 좋다. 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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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됐어. 돈 2만원. 와, 돈이 쌓여요. 예, 여유가 생겼어. 나 지금 여유가 생겼어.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오늘 어제 게임보다 훨씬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명성 쌓이는 속도, 뭐 캐릭터 잘 또 선택했고, 이제 저 성만 나한테 받으면 또 성에서 또 이제 뭐야? 어? 아, 서무산. 서무산 가는 퀘스트. 가서 그거 다 잡아먹는 퀘스트죠. 채양이 여기 있네. 아, 무기 만들으라고? 아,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다. 줘야지, 좋지 뭐. 현옥수 하나 만들까? 나 지금 방어력이 너무 떨어져. 몇 대 맞으면 털려가지고. 아! 아, 동네에서 열린대. 가자, 가자. 아니야. 연애가 더 중요하지. 선부산이야. 털리든지 말든지 내 알바가 아니고. 예. 아, 부캐 들렸다 갈까? 따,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났네. Hi? 방해하지 말래, 이씨. 아이 새끼, 너 뒤졌다, 너. 어? 임마. 내가 임마 부마 되면 너 난리 나는 거야, 임마, 이 새끼. 너 바로 그냥 잘라버려, 그냥. 어? 까순실이라고 들어봤어? 너 바로 모가지야, 그냥. 아니, 이거 스승하는 거 안 되네, 이제? 아니, 영주로 들어갔더니 스승하는 거 안 돼. 아, 이거 스승 뭐 하는지 몰라. 아, 못 봤네. 아, 스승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 이거 어떡하지?
여연기다. 좋아, 좋아. 제한도 가능하고. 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바로 가자. 호족자제 서문경이 저의 용모를 사랑하여. 서문경 이 개, 이런 육실할 놈. 이런 잡것이 이게 감히. 오케이. 따끔하게 혼내드려. 사족자제 죽여주마. 어? 네 모가지 아주 댕강 잘라서 아주 효수시켜버리네. 저잣거리에 효수시켜주마. 어? 삼족을 능멸해서 아주 그냥 발도 못 붙이게 해야지. 암 그렇고 말고. 이런 이 새끼가. 사족자제. 합의의 주점으로 가서 서문경을 찾고 당신의 애인에게 치근거리는 걸 그만두러. 벌써 애인이야? <laughs> 가볼까나. 마등이 하북에게? 합의의 주점이라. 합의의 주점. 합의. 촉에 유비가 다스리고 있는, 아, 여기구나. 합의. 서문산? 아이, 뭐, 빨리 빨리 갈 필요 없어. 어이구, 여기도 연애 중이네. 일단 우승부터 좀 해볼까? 아흠. 여기는 누가 있더라? 라라라라라. 아흠. 아, 왜 이렇게 세, 유봉. 아, 추궁이 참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이거 터질라 그래, 옷이. 아, 조강지처를 딱 여연기하고 서브로 딱 추경 들어가면 아주 깔끔한데 말이야. 아, 아쉬워, 아쉬워. 얘 이거 맹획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라나? 맹획 죽일 수 있나? 처형시키는 거 있지. 아, 맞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참수 기능이 있죠. 얘가 유봉이구나. 유봉 세 보이네. 뭔가 성체도 이쁘다. 오케이. 서문경이라고 했던가. 이 자식인가 보구만. 얼굴 생긴 거 봐, 씨. 야, 판관포천천이야? 아! 아, 진짜. 아, 뭐야. 튕겨. 야! 게임에서부터 이미 나에게 판을 깔아주고 있어. 하늘은 나의 편이다. 일단 잠깐만. 일단 잠깐만.